아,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아, 저 오랜만에 또 방송이네요. 아, 왜 이제 왔냐고요? 솔직히 좀 할 게 없었어가지고 쉬는 기간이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. 거의 10일 만에 방송인가? 요새 근데 게임들이 제가 할 게 없어서 쉬는 기간이라 생각을 하고 또 열심히 할 때는 열심히 달리고 정비할 때 좀 정비하면서 쉬는 거지. 자, 그리고 제가 방송 안 하면서 이거 띄워놨습니다. 심냉기 먹은 활. 전섭 최초는 아닌데 저희 그 연명원분이 띄우셨더라고요. 저도 한번 질러봤는데 좀 열려가지고 심냉기가 떴습니다. 지금 이게 가치가 어마어마하죠. 사실 뭐 근데 접을 사람들이 다 접어가지고 얼마 할진 모르겠는데 이게 심지어 거래 가능이거든요. 거래 가능에 뜬 거라 또 좀 더 가치가 좀 더 높지 않나. 근데 이게 또 궁수 클래스가 존나 쓰레기라 궁수가 지금 개 쓰레기거든요. 자, 일단 패키지 좀 결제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그리고 존나 짜증나는 패치를 하나 했더라고요. 제가 유일하게 아스달에서 재미를 느끼는 요소가 이 상자 까서 spec up하는 느낌이었는데 이 상자를 이제 주마다 500개밖에 못 받아요. 바뀌어가지고 이거 상자를 이제 주잖아. 근데 포상이 500개 이상 못 받는데 그래서 못 받아 이제 상자를. 그러니까 내가 보스를 잡아도 이게 내가 상자를 존나 까는 게 넷마블 측에서 족같았는지 바꿨더라고요. 500개로. 독식을 하지 말라는 건지. 예, 족같네요. 저도 게임 이거 안 바꿔주시면 저 접습니다. 딱 말할게요. 저 롤백 하세요 진짜로. 이거 안 바꿔주면 다시 접습니다. 나 진짜로. 이게 독식하고 있는데 왜 저거를 바꾸냐고. 야, 이거 넷마블 딱 들어라. 이거 안 바꾸면 나 접는다 진짜로. 아니 왜 잘 해놨다가 갑자기 저걸 갑자기 바꾸냐고 보상을. 저거 롤백 안 시키잖아요. 접습니다 진짜로. 저 게임 안 해요 진짜로. 보스를 잡아도 보상을 못 받아가면은 문제가 있는 거지. 보스가 존나 많은데 그럼 보스를 적게 만들든가. 저 보상 원래대로 안 바꾸면 접습니다 진짜로. 안 하고 말지. 아니 유일하게 보스로 이제 spec up 할 수 있는 부분의 요소를 갑자기 바꿔버리면 어떻게 진작에 하든가. 그럼 왜 갑자기 바꾼 거야? 그리고 왜 500개를 갑자기 제한을 한 거야? 아, 이해가 안 되잖아요. 잘 해놨다가 갑자기 저걸 왜 바꾸는 거야? 보스 먹지 말라는 거야? 독식하지 말라는 거야? 아니 그럼 내가 할 이유가 없지 게임을. 보스에서 상자가 30개씩 나오는데 일주일마다 저기 몇천 개가 나와요. 그게 갑자기 바꿨어요 500개로. 500개로 하면은 내가 그냥 그 저 보스 딱 하나에서만 먹는 것만 거의 500개가량 되는데 하지 말라는 거냐 게임. 그냥 이게 상자가 제한이 아니라 그냥 뭐 어떤 템이든 500개 받으면 끝난대.
상자를 500개만 쓰라는 거야. 아, 말이 되냐고. 상자가 저기 몇백 개씩 쌓였는데. 아니 뭐 진작에 패치를 하든 얘기를 해주든 뭔 것이 뭐 갑자기 뜬금없이 패치해버리면은 어쩌라는 거야? 아니 존나 열받잖아요. 유일하게 그거를 칭찬을 하고 있었는데 저거를 패치를 했다는 건 뭐냐면은 독식을 하지 말라는 거거든. 뭐 어쩌라는 거야 그럼. 아니 지금 저런 걸 패치할 때가 아닌데. 맞잖아. 가뜩이나 게임 할 것도 없는데 유일한 재미를 지금 갖다 버리게 만든 거야 지금. 왜 보스를 줄이던가. 맞지? 그게 맞지. 왜 갑자기 저거를 패치를 하냐고. 저는 이런 거 삔또 상하면 게임 안 해버려요. 지금 접을 사람 거의 다 잡고 유일하게 좀 남아있는 사람 몇 명 안 되는데 유일한 수단이 저런 걸 패치해버리면은 나는 게임 안 해버리면 돼. 아무튼 그 넷마블 그 여기 아스달 운영자분들은 좀 잘 생각해보시고 저게 맞는 패치인지 아닌지 좀 잘 생각해보세요. 저는 보스 잡으면서 보스에 제한이 생긴 게 처음 봐요. 어떤 게임이 그러냐. 보스가 봐봐. 지금 한두 개가 아니야. 1, 2, 3, 4, 5, 6, 7, 8, 8개야. 이거를 다 잡아도 이것만 해도 30개씩 나오니까 240개거든. 저기 하루에 한 마리만 나오는 게 아니고 하루에 몇 마리씩 나오는데 몇십 마리씩 나오는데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. 그거를 그렇다고 뭐 초반부터 이렇게 진행된 게 아니고 뜬금없이 갑자기 바꿨어요. 지금 2달 지났는데 게임 나온 지가 갑자기 뜬금없이 바꿨어요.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어. 접으라는 건가? 다른 방법도 있을 텐데 갑자기 저걸 왜 패치하냐고. 어이가 없잖아. 나 엿먹으라는 거거든? 엿먹으라 하면은 나는 게임을 안 하면 돼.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좀 들어줄 것 같은데 뭐 안 들어주면은 뭐 안 하면 되는 거니까. 협박이 통할지 모르겠는데 좀 잘 생각합시다. 운영진 분들은. 있는 유저들까지 떠나게 만들지 말고. 근데 왜 지금 이거 상자가 1000개로 돼 있지? 이게 못 받는 거잖아 지금. 마이너스 592로 돼 있는데 이건 또 뭐야? 아, 패치 전에 받은 개수가 1000개라서 못 받는 거야? 아 진짜 지랄 났다 이거. 아니 많이 말이 되냐고 이게. 야, 이 개새끼들아. 내가 보스를 몇 개를 잡냐. 보스 지금 처치수만 봐도 34, 41, 58개. 개수를 봐봐. 아, 저 지난주로 보자. 끝난 걸로 보는 게 확실하지. 보스를 제가 176마리 잡거든 이 개수만. 보스 176마리 잡으면 상자가 5000개가 나와요. 5000개가. 상자가 5280개 나오는데 나보고 보상 500개 받아가라 하면은 게임하지 말라는 거잖아 이게. 아, 족가네. 패치 안 해주면 진짜 접어요 진짜로. 안 해 씨발. 어차피 즐길 만큼 즐겼어.